니고데모는 바리새인이라고 나와 있죠. 바리새인. 이 바리새인은 그 당시에 그 사두개인 이런 사람들과 더불어 그 유대교를 지배하고 있는 강력한, 우리는 말하면 장로교, 뭐 감리교, 뭐 이런 교단 같은 그런 역할입니다. 그래서 이 바리새인들은 특별히 그 당시에 사두개인들이 성경적으로 바로 가지 않는다 생각해가지고 이 사두개인의 반열에 선 사람이 누구냐? 대제사장이에요. 그리고 로마 편이에요. 근데 이 바리새인들은 철저하게 반로마적이에요. 그리고 이 사두개인들이 성경을 잘못 이해하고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그들로부터 이렇게 분리돼 나왔다. 그렇게 바리새란 말은요, 분리주의자라는 뜻이에요. 분리. 잘못되었다. 바리새도 성경적으로 살겠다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이들은 하나님의 섭리, 도덕적 책임, 영적 불멸, 육체의 부활, 영적인 존재, 내세생활에 하나님이 주시는 내세 보상과 심판, 이걸 다 믿었어요. 그래서 이 가말리엘 문화에서 바울이 사도 바울 나왔잖아요. 그렇게 가말리엘도 굉장히 훌륭한 바리새 학자였고 사도 바울도 바리새 학자, 바리새파 출신이에요. 근데 이 바리새파가 큰 실수한 게 있습니다. 그건 잘 믿어보려고 하다 보니까요, 자기들 나름대로의 틀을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 자꾸만 종교를 중심이 아니고 의식적으로 자꾸만 이렇게 표현해서 하나님의 의가 아닌 자기 의를 자꾸 채우려고 했어요. 이게 지금 교회 안에 있습니다, 사실. 그 성경보다도 나중에 그 권위가 더 올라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그 태도를 꾸짖었죠. 요한복음 마태복음 5장 20절에 보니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보다도 너희 의가 더 낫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못 들어간다 했죠. 그렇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은 못 들어간다는 거예요. 또 누가복음 16장 6절에 보니까 바리새인들의 뭘 조심하라 했어요? 누룩을 조심하라 했어요. 누룩. 네. 누룩은 뭐냐면요, 원래 그것이요 부풀려 버린 거예요. 그 누룩. 그래서 그들은요, 그저 잘 믿어보려는 마음입니다, 사실은. 근데 꼼꼼하고 순수했는데요, 안식일을 준수하는 문제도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생각했어요. 여자가 안식일 날 거울 보면 안 된다. 왜? 흰머리 뽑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흰머리 뽑는 것도 너도 일하는 거, 일하는 거. 이 안식일에 낳은 계란을 먹으려면 그 낳은 닭을 죽여야 한다는 거예요.
그들 나름대로 이런 법을 자꾸 만들어 가지고요, 그게 이 법에 올가 묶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은요, 헤롯 가문에 대해서 반국민적 정서가 있는 걸 보고요, 이 국민들 정서를 가지고 행위에 대한 구원을 강조했어요. 행위에 대한 구원을. 근데 이 니고데모가 직업적으로 율법학자입니다. 성경 해석하는, 성경을 달달 알고 있는 사람인데 뭔가 이거 아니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니다고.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온 거예요. 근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나와 있어요. 지도자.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 하나님께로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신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랍비여 우리가 당신 하나님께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께서 왔다는 걸 안다는 거예요. 대단하잖아요. 하나님이 함께하지 아니하면 당신이 행하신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오신 분으로 이 특별한 분이다. 아무리 내가 성경을 잘 알고 있지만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수많은 의문들을 이분이 풀어줄 건데 그 의문이 뭐냐? 마음속에 갖고 있는 의문이 있었어요. 내가 이렇게 살아서 영생 얻을 수 있겠냐는 거예요. 왜? 바리새파는 영생을 믿었거든요. 근데 점점 아니요. 뭐 흰머리 뽑지 말라 그러고, 계란 낳은 거 막 닭 죽이라 그러고, 이런 이 사례가 너무 많으니까요. 그래서 이건 뭔가 문제가 있다. 예수님께 찾아왔더니 예수님이 이 말에 대해서는 이런 방구도 하지 않으시고, 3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했습니다. 네. 질문을 던지지 않았어요. 근데 예수님은 답을 하신 거예요. 왜 그렇다고 생각합니까? 마음에 이미 질문을 갖고 왔는데 그걸 어떻게 지금 예수님께 질문을 던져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니고데모를 보면요, 부자 청년이 주님을 찾아온 모습과 좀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어떻게 하면 영생 얻으리까? 부자 청년이 갖고 직접 질문 던졌지만 니고데모는 말하지 않고 예수님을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돌면서 이 얘기를 했는데, 예. 말로 옮길 수 없는, 자기는 또 지도자고, 그런데 어떻게 예수님께 접근할까 이게 궁금했는데 예수님은 그냥 바로 정면을 딱 뚫고 들어왔어요.
거듭나지 아니하면 이 말은 원어로 보니까 아노덴, 아노덴이 뭐냐면요, 위로부터 태어난다는 겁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일까? 어? 그래서 성경에는요, 위로부터라는 단어가 여러 곳에 나옵니다. 요한복음 3장 31절 보니까 위로부터 오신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씀하시느니라. 위로부터 오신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내게 증거하시되 그의 증거를 받는 자가 없도다. 그 예수님도 위에서부터 오셨고 우리도 위로부터 태어나야 한다는 거죠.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그렇게 말하죠. 여러분, 거듭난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요, 하늘나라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왜 이 세상에 관심 갖고 있는지 아닙니까? 세상밖에 안 보인다는 겁니다. 지난날에 은혜 받았는데 다시 세상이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세상이 클로즈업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잘 생각하십시오. 하늘나라가 보여야 됩니다. 안 보이는데 어떻게 갑니까? 세상만 보이는 거요. 이 세상 가치, 돈이 보이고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는 것이 보이고, 사람들 앞에 의시되는 게 보이고, 이게 보이는 겁니다. 여러분, 하늘나라가 보여야 돼요. 그러니까 거듭난 자는 뭡니까? 이게 보이는 겁니다. 이 믿음을요, 이 믿음 안 놓치려고 붙들고 가야 되는 거예요. 육의 생각이 막 치고 들어오잖아요. 그럼 이걸 차단해야 돼. 여러분 지금 여러분 모르지만요, 얼마나 육에 깊이 들어간지 본인은 몰라. 옆에서는 보여요. 어제 제가 어떤 분하고 예배 끝나고 나서 대화하는데요, 오늘 예배 끝나잖아요. 금방 예배 끝났잖아요. 끝났는데 계속 육의 얘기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내가 나중에 좀 내가 그렇게 하면 안 됐는데요. 내가 약간 좀 오늘 예배 왜 드렸냐고. 왜? 그래서 내가 그래도 나중에 다들 만져주면서 그랬습니다. 이분이 그래도 예배당에 나온 게 귀하구나. 깨달을 시간이 오지. 금방 그 말씀을 들은 그 말씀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20년 전에 30년 전에 자기에게 일어났던 얘기를 계속 하는 겁니다. 금방 들은 얘기는 하지 않는데 금방. 제가 그래도 뭐 하나님께서 바꾸지 내가 어떻게 바꾸겠냐. 저도 그 말 말귀 못 알아듣고 오랫동안 믿었잖아요. <laughs> 오랫동안 믿었는데 어느 날 딱 치고 들어갔거든. 딱 치고 들어오니까요. 지금 여러분 한 나라가 보이고 세상이 보이고 이게 아니고요. 한 나라가 딱 보이는 것이요. 이게 거듭난 거예요. 그리고 보이는 사람이 들어가는 거예요.
세상이 보이면요, 세상을 더 얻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저 사진 한번 읽어볼까요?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 나지 아니하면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예. 이 니고데모가 이 알고 싶으니까요, 계속 질문 던지는 겁니다. 아예 이렇게 고개 끄덕끄덕하고 지나가는 거 아닙니다. 오늘 많은 기독교인들은요, 거듭난 다음에 오 그런갑다 이래요. 이게 내용이 뭔지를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이건요, 하늘나라가 보이는 겁니다. 지금 우리는요, 세상이 보이죠? 그래서 여러분이요, 뭘 따라 움직이느냐? 말씀 따라 움직이느냐? 우린 잘 알아요. 사람 따라 움직이느냐? 돈 따라 움직이느냐? 물론 이게 우리가 필요 없다는 얘기 절대 하면 안 돼요. 이 세상에는요, 이 가치가 다 필요하지만 우리의 절대 가치는 하늘나라를 봅니다. 하늘나라를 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세상은 내 나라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난 내 나라 속한 거 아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와, 복 받다는 거 보면요, 육에 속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영에 속한 얘기를 하고, 하나님이 그래도 이렇게 사는데 좀 더 힘들게 하시고 이 정도라도 살게 하시니 너무 감사하다. 여러분, 광야 지나갈 때 하나님 만찬을 준비했습니까? 메뉴가 몇 가지입니까? 메뉴 하나입니다. 만나 안 먹었어요. 만나. 이건요, 영적인 원리를 주는 겁니다. 우리는요, 지금 조금 힘들어도요, 만나 먹고 하늘나라 가는 게 최고요. 할렐루야. 이 땅에서요, 이것저것 전부 다 여러분 영의 사람이 되기 시작하면요, 이 땅의 것에 대해서 그렇게 마음 안 뺏깁니다. 점점 점점 그 감각이 둔해져요. 세상에 저 가지고 너무 좋다, 저 가다 너무 좋고, 저 맛있고, 뭐 당신 너무 좋고. 아닙니다. 우리의 절대 좋은 분은 주님이시요. 주님이시요. 그러니까 보이니까 가는 거예요. 우리는요, 천국이 보입니다. 할렐루야. 지금 내가 이 땅에 살면서 천국이 보이냐 안 보이냐, 그 사람이 천국과 매칭되어 있느냐 지옥과 매칭되어 있느냐 이겁니다. 시작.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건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겠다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여러분, <clears throat> 이 세상에 육에 속한 것은 육입니다. 영에 속한 것은 뭡니까? 하나님께로 온 것만 영에 속한 겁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이거 영입니다. 하나님 말씀 영이에요. 예수님이 영이셔요. 성령이 영이셔요. 하나님이 영이셔요. 그러면 우리는 이 땅에 살 동안에 필요한 것들을요, 영을 위해서 주시는 거예요. 영을 위해서. 영 때문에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이 떨어지면 떨어지는 거예요. 영이 올라가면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구약의 전부 역사가요, 영을 따라 움직여요. 영을 따라. 지금 여러분 뭘 따라 움직입니까? 육을 따라 움직여요? 영을 따라 움직여요? 그건 여러분이 답 갖고 있어요. 그죠? 여러분 어느 날 딱 내 마음이 결정이 있으면요, 내가 누가 내게 얘기하더라도 나는 그 말 안 따라갑니다. 나는 오직 이 말씀. 그렇다고 제가 완전하다는 게 아니고요. 우리는요, 위로부터 태어난 이 생명을 끝까지 붙들고 가야 돼요. 할렐루야. 이거 하나입니다. 여러분 육과 영이요 막 섞여서 복받다는데 무슨 복이냐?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받았다는 것은 알면요, 지금 잠시 지나가는 삶은요 견딜만 합니다. 지금 살아가는 삶이 뭐냐? 경건의 훈련입니다. 하늘나라 갈 수 있는 왕의 수업을 받는 거예요. 하늘나라 들어갈 수 있는 그 영광의 자질로 우리를 지금 훈련시키는 겁니다. 육에 속한 천박한 삶, 초등학문의 삶이 아니라 우리는요 하늘의 진리로 우리가 무장해야 될 줄 믿습니다.